뭔 차야, 뭔 차야? BMW네.
최근 발생한 일련의 화재 사고로 인해 BMW 고객님과 국민 여러분 송구하게 생각하면서 머리 숙여 사과드립니다. BMW 그룹 본사에서도 이번 사안을 마음 무겁게 다루고 있으며 최우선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모든 경영진도 매일 상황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BMW 그룹은 한국 고객분들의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으며 현재 진행하고 있는 사전 안전진단과 자발적 리콜이 원활하고 빠르게 진행될 수 있도록 만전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고객님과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Die Temperaturen auftreten.
EGR 파이프 쪽에도 침전물 찌꺼기가 계속해서 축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발표한 리콜 계획을 다시 한번 떠올리시면은 저희가 EGR cooling unit만 교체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조치가 발표가 되었는데요. 그것은 EGR 파이프에 대한 클리닝이 되겠습니다.
Fälle haben zurzeit. Wir hatten bis
결함률로 봤을 때는 비단 한국에서 이렇게 수치가 치솟는 게 아니라 한국과 세계의 그 퍼센테이지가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2018년 8월 20일부터 전국 61개 BMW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EGR 모듈 교체와 EGR 파이프를 클리닝하는 작업이 진행됩니다. 리콜 이전에 고객님들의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예방적 차원에서 현재 긴급 안전진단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8월 5일까지 긴급 안전진단 결과 3만 1,000여 대가 진단을 마쳤으며 1만 5천여 대가 진단 대기 중입니다. 목표로 했던 8월 중순 이전까지 긴급 안전진단 서비스를 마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도로.